경찰이 법카 유용 의혹을 받고 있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배우자 김혜경 씨와 배 모 씨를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경찰은 김 씨와 배 씨가 범행을 묵시적으로 모의한 공모공동정범으로 판단했습니다. 이재명 대표는 이번 송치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 31일 경기남부경찰청 반부패경제범죄수사대는 이날 업무상 배임 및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김 씨와 전 경기도청 별정직 5급 배 씨를 각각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김 씨는 이 대표의 경기지사 당선 직후인 2018년 7월부터 지난해 9월까지 측근인 배 씨가 경기도청 법인카드로 자신의 음식값을 지불한 사실을 알고도 용인한 혐의를 받습니다. 수사당국에 따르면 배 씨의 법인카드 유용 규모는 총 150여 원으로 2천만 원 규모입니다. 이 중 김 씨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법인카드 유용 규모는 20여 원으로 총 200만 원 상당인 것으로 전해집니다. 일각에서는 이 금액이 추후 검찰 수사 단계에서 추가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. 배 씨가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사용한 사실을 김 씨가 인지하고도 묵인한 정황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씨 측은 그동안 법인카드 사용을 지시한 적이 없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 배 씨 또한 누구도 시키지 않은 일이라는 취지의 입장을 고수해왔으나 경찰은 이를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지난 24일 배 씨의 혐의가 중하다고 판단하고 사전구속영장을 신청했으나 법원은 31일 새벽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할 필요가 있다는 등의 사유와 함께 영장을 기각했습니다. 배 씨의 영장이 기각됐지만 경찰은 대선 공직선거법 사건 공소시효를 고려해 일단 선거법에 얽힌 김 씨와 배 씨의 일부 혐의를 송치하는 것으로 1차 수사를 마무리했습니다. 한편 경찰은 배 씨가 김 씨의 수행비서로 채용돼 일했다는 의혹 관련 직권남용 및 국고손실 혐의 고발 사건을 비롯해 백현동 특혜 의혹, 성남FC 후원금 의혹 등 이 대표를 둘러싼 남은 의혹 사건 수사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.